한 사람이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거하는 장소가 심상치 않죠? 홀로 외딴 곳에 떨어져 있어 보이고요. 뭔가 십자가가 바라보이지만 창문 하나를 열어놓은 듯한 모습입니다. 골방에 있는 한 사람의 기도를 형상한 그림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또 주의 중보자가 돼서 하나님께 이르는 그의 기도의 모습을 우리에게 이해시키죠. 여러분, 마태복음 6장에는요, 우리가 지난번에 구제에 관련된 주제를 좀 살펴보았습니다만은 모든 것을 행하는 선행 중에 우리의 마음의 동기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기도가 주제입니다. 역시 기도할 때도 우리의 동기는 어떠해야 되는가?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인가? 아니면 내가 칭찬받고 내가 영광을 가로채기 위해서 기도의 모양을 갖는 것인가? 예수님께서는 의를 가르치신 것이지요. 위선적이고 가식적인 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만한 진정한 의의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올 것을 예수님께서 권면합니다. 기도라고 하는 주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시고자 하는 의를 예수님께서 설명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고백하죠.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모습을 보시는가? 당연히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거짓되고 위선적이고 가식적인 모습은 하나님께서는 허용하지 않으세요. 오늘 본문의 말씀 훨씬 이전에 6장 1절은 이렇게 쓰여진 바가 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무엇을 하든지 특히 선행을 할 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의를 덧입어서 거짓과 가식을 멀리하고 하나님 앞에 설 것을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대로 이미 여러분 아시는데 오늘 말씀의 주제는 기도입니다. 근데 이 기도라고 하는 것도 내용과 모양에 있어서 가름이 있는데요. 우리의 마음의 동기에 따라서 옳은 기도가 있고 하나님께서 받지 못하시는 그릇된 기도가 있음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기 원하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의 의와 관련해서 그리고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오는 동기와 관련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 보이려고 하는 기도를 예수님께서 금하셨습니다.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를 예수님께서는 금하셨어요. 여러분 5절 말씀에 보면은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할 때에 이렇게 언급을 하셨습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에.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받는 사람이 뚜렷하게 대상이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5장에서부터 7장까지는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을 향해서 가르치신 천국의 복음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쫓고자 하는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것이지요. 그래서 너희가 기도할 때에, 너희가 하나님을 알고 나를 따르는 그리스도 당신을 따르는 제자로서 기도할 때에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던, 자녀가 되었던, 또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지는 모든 사람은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전제를 하신 겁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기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서, 믿음의 삶에서 너무 중요한 것인데, 너희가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을 먼저 예수님께서 일러주신 것입니다. 외식하는 자들 그랬습니다. 위선적인 자들이죠. 그들이 기도하기를 좋아한다고 예수님께서 언급하셨어요. 괜찮은 표현 아닙니까? 가식적이고 외식하는 사람들인데, 위선자들인데 그들이 기도하기를 좋아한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을 칭찬하셔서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그들이 기도하기를 좋아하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 대중의 찬사를 받기 위해서 대중 앞에서 기도하는 그들의 위선을 예수님께서 먼저 지적하고 계십니다. 지난주에 구제에 대한 여러 비유를 설명했듯이 오늘 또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비유를 들어 설명하십니다. 가식적인 사람, 외식적인 사람들, 바리새인들이죠. 이들이 어느 곳에서 기도하더냐 사람들에게 물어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을 때 거기에 듣는 사람들은 금방 이해되는 상황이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기를 그 외식하는 자들이 기도하는 것을 즐겨하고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것과 아무 상관이 없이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대중들에게 자기 인기를 끌려고 하는 그 사람들이 회당이나 길 모퉁이에 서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가운데 기도하고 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곳이죠, 길모퉁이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모읍니다. 관심을 끌어모으고 외쳐대죠. 여보시오, 나는 여기 서 있어. 내가 뭐하러 서 있습니까? 기도하기 위해 서 있습니다. 라고 나팔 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기도를 좋아하는데 회당과 길모퉁이에 서서 사람들의 시선을 끄는 가운데 외식적인 기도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다. 자기의 기도 시간에 대해서 홍보하는 사람들을 가끔 보게 됩니다. SNS라든가 여러 방식을 통해서 자기가 기도의 시간을 갖고 이렇게 경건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선전하는 의외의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얼마 전에는요, 일반 부흥사들 가운데 이런 모습도 봤어요. 자기 명함에다가 자기 앞에 이름을 쓰고 뒤에다 이렇게 써놓습니다. 40일 금식기도 3번 이렇게. 제가 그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금식기도 했으니까 써놨겠지 하면서도 이 부흥사니까 이게 자랑거리인가? 여러분, 자기가 기도하는 모습, 기도하는 내용, 시간, 양에 대해서 자랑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모든 것이 잘못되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행위로 하나님을 벗어나 있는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 앞에 다 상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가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받을 상은 없다라고 말씀하셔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하늘로부터 내리시는 상금이 다 그쳐져서 이미 너희들이 자랑하고 많은 대중들의 인기를 끌고자 할 때 그 상은 이미 다 지급되어져서 하나님은 그것을 기억지 않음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보이려고 하는 기도가 아닌, 금하신 이 기도가 아닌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우리 기도의 모습은 뭘까요? 당연히 은밀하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오늘 6절 말씀에 보면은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할렐루야. 근데 여기서 핵심은 은밀한 기도입니다. 은밀한 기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하게 너만을 바라보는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에요. 이 골방이 어디냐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제 가옥 구조 중에 항상 창고가 달려 있어요. 창고가. 근데 창고는 깊은 곳에 있고 문은 두꺼우며 안에서 잠그면 밖에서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너의 기도 소리가 들리지 않는 그곳에 은밀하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장소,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하게 기도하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만 아는 소위 말하는 비밀 기도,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믿음 생활에 굉장히 대표적인 것입니다. 자기의 교만이 설 자리가 없습니다. 자기의 의를 내세울 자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완전히 하나님께만 의존된 기도, 그것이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은밀한 기도의 굉장히 중요한 의미인 것이지요. 그래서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딱 닫고 다른 사람이 들리지 않는 곳에서 기도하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너의 은밀한 기도를 받으신 하나님이 네 기도를 용납하실 것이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물론 우리가 대중 기도하잖아요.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기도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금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거 대표기도 오늘 하셨지만은 대표기도를 금하신 일이 없어요. 또 우리가 함께 막 합심기도도 하고 통성으로 기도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금하신 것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이 말씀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네 마음의 동기가 어떤 동기가 되어야 되는가를 예수님께서 일러주신 것입니다. 일부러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자기의 경건을 자랑하기 위해서, 자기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사람들 앞에 기도하는 모습은 하나님은 전혀 예수님은 그것을 용납지 못하신 것이지요. 사람들을 하나님께 집중시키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께 집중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옳은 것이지만은, 그러나 내 의를 위해서, 내가 칭찬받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 하나님께서는 도무지 관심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합당치 않은 기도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은밀한 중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어떤 모습으로 서든지 주님을 의존되어 있는 우리 기도 하나님께서 받으셔서 응답하시고 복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중요한 것은 의미 없는 반복을 금하셨어요. 두 번째는 의미 없는 기도의 반복을 금하셨습니다. 여러분, 7절 말씀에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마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예수님께서 지적하신 거예요. 중언부언하는 것은 이방인들이고 이방인들은 중언부언하는 자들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이방인처럼 살아계신 하나님께 그런 기도의 모양과 내용을 갖지 말라는 예수님의 권면의 말씀입니다. 이방인들이 기도할 때 특징이 있었다는 거죠. 많은 말을 되풀이해서 어떤 말인지라도 많이 드러내게 되면 그 중에 한 낱말이나 내용을 자기의 신이 들을 것이라고 착각했던 것입니다.
많은 양을 쏟아내고 많은 힘을 쓰게 되면 이방에 있는 신들이 혹시 그 사람의 어떤 내용들을 잡아들어서 뭔가를 줄 것으로 착각했다는 겁니다. 아무 의미 없이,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반복하는 행위. 예수님께서 그것을 중언부언하는 이방인의 모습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국어사전을 찾아볼 수 있어요. 중언부언의 뜻이 무엇인가? 여러분, 중언부언의 뜻은 딴 것이 아니라 이미 해버린 말을 생각 없이 그냥 자꾸 되풀이하는 모습, 그것을 중언부언이라고 국어사전적인 의미로 나와요. 자꾸 되풀이하는 거, 한 말을 자꾸 되풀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자기의 신이 듣는지 안 듣는지, 응답하는지 안 하는지 확신도 없이 계속 말만 내까리고 반복한다는 거예요. 양을 채워가고 자기의 겉모습으로 기도하는 자의 모양을 갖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18장에 보면은 우리가 그 유명한 엘리야의 산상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 바알 선지자들이 먼저 자기 신을 향해서 부르짖어 기도하게 되지요. 아침부터 정오까지 춤을 추면서 제단 주위를 뱅뱅 돌면서 자기들의 신을 부릅니다. 근데 아무 응답이 없어요. 어떤 대답지 내가 대답도 찾을 수 없습니다. 열왕기상 18장 26절에 보면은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방신은 없는 겁니다. 존재하지 않아요. 생명이 없어요. 응답할 수 없는데 그들은 거짓 가운데서 사제의 모양을 하고 춤추며 난리를 치는데 그 모습을 오늘 예수님께서는 중언부언하는 이방인들의 모습이라고 지적했던 겁니다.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간구하는 것은 소중한 것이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역사를 그리워해서 소망하는 것은 너무 귀한 것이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끌어올려서 하나님 앞에 내어주는 것은 너무 옳은 것이지만은 이방인들처럼 아무런 응답에 대한 기대도 없고 무의미한 형태로 말을 계속 반복하는 중언부언하는 태도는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금하셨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치신 가장 모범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꾸준히 하는 기도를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하나님과의 직접적 대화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온전한 기도를 드리기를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내 생각과 내 뜻을 감추고 하나님의 뜻만을 순종하고자 하는 우리의 순종이 담겨져 있는 열정적인 기도를 예수님께서는 가르치십니다. 대표적인 모범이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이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근데 거기서 무엇을 한가요? 반복된 기도를 하셨어요. 예수님의 모습이 반복된 기도가 성경 말씀에 나옵니다. 근데 예수님의 반복된 기도는 이방인들이 하는 중언부언이나 아무 의미 없이 뇌까리는 것과는 질적으로 차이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열심으로 기도하라고 하는 것을 금하신 것이 아닙니다. 반복돼 하는 기도도 무가치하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의 뜻을 전적으로 따르겠다고 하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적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소위 말하는 첫 번째 기도를 드리는데 마태복음 26장 39절에 보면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 기도예요. 예수님의 기도는 자기 자신을 포기하는 기도입니다. 지금 십자가의 죽음을 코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원하신 것을 찾는 예수님의 기도예요. 근데 예수님의 이 기도가 반복이 됩니다. 제자들이 함께 있었는데 제자들이 졸고 있는 것이지요. 제자들을 깨우면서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6장 40절 하반절에 보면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산에 올라가셔서 앞서 드렸던 그 기도를 똑같이 드립니다. 아버지야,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반복된 기도예요. 근데 예수님의 이 반복된 기도는 이방인들의 중언부언과는 전혀 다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고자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열정적 기도예요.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반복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6장 44절 이하에 보면은 제자들에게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라고 한 말이 실제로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예수님께서 같은 내용의 기도를 한 번, 제자들 깨우고 두 번, 그리고 동산에 또 올라가셔서 세 번, 아마 네 번, 다섯 번 하셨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성경에 기록된 것은 세 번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이방인의 기도와는 전혀 다른 것이죠. 갈멜 산상에서 바알의 선지자들과는 차이가 있어요. 그건 같을 수가 없는 거죠. 극심한 고난 중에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의 잔을 피하고 싶었지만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귀하신 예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따르기 위해서 소위 말하는 땀방울이 핏방울 될 정도로 하나님 앞에 열정적으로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세 번 반복해서 기도했다는 것은 예수님의 그 열심과 진심을 담아내는 기도였음을 우리에게 증명해 줍니다. 여러분, 겟세마네 동산에는 올리브 나무가 많이 있었어요. 근데 올리브 나무의 열매들이 쥐어짜면 기름이 나오지 않습니까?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토하는 그의 기도는 겟세마네 동산의 올리브의 나무에 그 짚틀이 떨어지는 것처럼 예수님의 모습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맡기는 순종하게 있다는 간절한 마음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깨우시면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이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은 너희들도 나와 같이 나를 따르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인이 되고 후대에 사도들이 될 것인데 나와 똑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그렇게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두 가지의 매우 중요한 복된 은혜를 주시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런 8절 말씀해 보세요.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이방인들 그리고 바알의 사제가 경우를 보여줬던 그 모습을 따라가지 말라는 거죠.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이미 아시느니라. 들으시는 하나님, 응답하시는 하나님, 행하시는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보다 앞서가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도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이사야 65장 24절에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이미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기도를 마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은 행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우리가 선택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간구할 때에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에 동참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 하셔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가 아니어도 하나님은 선하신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뽑으셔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 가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세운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택한 자를 통해서 기도하게 하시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겨지는 기도를 하는 주의 백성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복이 성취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무지한 제자들과 예수님의 설교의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소위 말하는 주기도문을 일러주시지 않습니까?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의 뒷부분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주 훌륭한 기도의 모델입니다. 묵상하라는 것이죠. 이렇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형식을 가리키거나 주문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기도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과 연결된 진실된 기도를 예수님께서 교훈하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기도문 말씀을 대하잖아요. 다 꺼졌습니까? 자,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말씀하셨는데 이 주기도문에는 세 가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세 가지가 첫째 뭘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죽음의 그늘에 놓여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주기도문의 첫 번째 특징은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 구원을 회복하는 거예요. 두 번째 의미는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이 우리의 삶과 세상 가운데 실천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세 번째 의미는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있어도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우리를 품어 인도하시고 보호해 달라고 하는 기도가 바로 이 주기도문 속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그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우리 신앙의 삶에 아주 중요한 이 기도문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소위 주기도문입니다. 이걸 주문처럼 외우란 뜻이 아니라 이 기도를 묵상하고 하나님과 연결지어지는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진실된 기도를 드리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주기도문을 우리가 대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진실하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복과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선택하셔서 하나님 당신의 역사에 우리를 인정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정리하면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많은 정보를 내어놓는 것이 기도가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교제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목하는 것은 우리의 기도의 길이가 얼마나 되느냐에 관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말로 떠드는가, 소리를 얼만큼 높이는가에 예수님께서 관심하시는 것이 아니고 얼마나 우리의 마음의 동기가 하나님을 향해 있어서 온전함으로 그 영적 깊이에 있어서 우리의 마음의 동기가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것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냐가 훨씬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시고 우리의 심중을 살피실 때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하고자 하고 하나님 안에서 지혜를 얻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의 동기를 보시고 우리의 응답하시고 하늘의 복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에 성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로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로 이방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찬송하는, 정말 올라가는 기도의 곡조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곡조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에 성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믿음의 모범을 따라 기도의 모범을 따라 믿음으로 성공하는 여러분과 저의 모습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